본문의 말씀은 에스겔 36장 33절부터 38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8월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집에서 온라인으로 드리고 또 예배 진행위원으로 이곳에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께서 위로하심과 평안하심과 또 소망하시는 모든 은혜를 이루어 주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시고 에덴이라고 하는 동산을 허락하셔서 또 그곳에 살게 하셨지만 사람들이 범죄한 이후에 그 땅에서마저 저주를 당하였다. 창세기 3장 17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고 한 실과를 먹었은즉 너는 땅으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담을 평가하시고 이제 저주하셨지만 그 실패로 인해서 모든 것이 끝나게 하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모든 상황 속에서 기도라고 하는 이 채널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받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또 아뢰면 치료하게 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또한 아뢰면 성령 받게 하시고 능력 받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에스겔 36장의 말씀에 보면 내게 구하라 라고 하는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든 것이 훈폐해지고 답답해지고 또 막혀있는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왜 내게 구하라 라고 이야기했느냐라고 하는 것 네 가지로 볼 텐데, 첫 번째로 보면 죄악에서 정결케 해주시기 위해서 내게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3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이 이렇게 있어요. 죄악에서부터 정결하게 하는 날, 즉 가나안을 향해서 하나님이 축복을 받았던 우리가 그 가나안을 더럽히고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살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고 천재지변도 임했고 이방 사람들의 고통을 통해서 그들이 고통을 당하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나안 여정기를 보면 그들이 회개할 때, 멈출 때, 돌이킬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 보면 내게 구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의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께 구하면 죄 사함도 받고 성령도 선물을 받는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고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 중에 가장 큰 기도, 가장 아름다운 기도, 가장 능력 있는 기도는 회개의 기도다라는 거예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지금 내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향해서 지금 무엇을 요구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두 사람의 기도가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가 있어요. 기도할 때 하늘을 쳐다보며 자기가 행하였던 모든 것을 이야기하면서 복을 달라고 기도했던 그의 기도. 머리를 조아리며 하나님을 쳐다보지 못하며 나는 죄인입니다 외쳤던 세리의 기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두 사람의 기도에 분명히 한편에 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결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 볼 때 우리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한다고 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정결하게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회개의 영을 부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렇게 될 때 약한 내가 강하게 되고 잘못되었던 내가 용서와 긍휼과 자비를 경험할 수 있는 위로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은 어루만져 주시고 싸매 주시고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정생활 가운데서 예배가 온통 막혀있는 지금 매일과 같이 기도하며 영적 깊은 호흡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묵상하며 간구하고 있는지 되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28장 13절에 보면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그랬어요. 자기의 죄가 연약하고 부족하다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마다 긍휼하심을 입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긍휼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왜 구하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에 다시 세워주시기 위해서 구하라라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33절과 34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케 하는 날에 성읍에서 사람들이 거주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하게 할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였던 그 황폐한 땅에 장차 경작이 될 것이라 그랬어요. 실패했고 주저앉고 단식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때에 다시 일으켜주시는 분이 누구신가? 세워주시는 분이 누구신가? 그리고 경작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 누구신가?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 가운데 주체이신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 내가 그 말씀을 믿습니다. 내가 그 말씀대로 살기를 순종합니다. 그 말씀에 내가 자복하며 하나님이 내 손을 잡아줄 때 내가 일어설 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세워주심의 은혜가 체험으로 여러분의 가정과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에스겔 6장 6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산당으로 인하여 황무하였다라고 해요. 즉 이단과 거짓과 우상과 하나님을 앞서는 모든 것으로 인해서 이 땅의 모든 것이 황폐해졌다고 했고, 에스겔 30장 12절에 보면 타국 사람으로 인하여 황무하게 됐다. 또 스바냐 2장 9절에 보면 소금 덩어리가 되어서 황무하게 되었다. 하나님을 앞서는 것들이 내 삶을 앞서갈 때마다 모든 것이 황폐해졌다라는 겁니다. 이 땅의 6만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이 시기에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느냐. 한 번은 괜찮은 것 같고, 두 번은 편한 것 같고, 세 번은 말라가는 것 같고, 중심을 잡지 못하는 여러 성도들이 있다는 소식이 각지에서 들려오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여러분 가정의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 직장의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 한영제일교회의 모든 공동체가 세워질 때 온전한 회복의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할 사람들 위치에 이단이 있고 거짓이 있고 우상이 있고 귀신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것은 분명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한 땅에서 인생이 죄를 범하면 그 주권이 이방에게로 넘어가고 그 주권에 묶여있던 사람들이 포로가 되고 그 생산물들이 모두 약탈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성경의 진리다라는 거예요. 이 땅은, 이 땅에 밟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밭인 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마음밭을 길가와 같이, 돌짝밭과 같이, 가시떨기와 같이, 또는 좋은 땅과 같다라고 해서 마가복음 4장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길가나 돌밭, 가시떨기와 같은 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래야 들을 수도 없고 들어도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좋은 땅, 아름다운 땅, 가슴에 심는 뜨거운 땅의 모습으로 변화시켜서 여러분의 복잡한 마음, 흐트러진 마음, 흔들리는 마음, 연약한 마음들이 다 정리되고 더럽혀진 모든 것들이 깨끗해지는 회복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의 말씀에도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예수를 바라보아야 우리가 온전히 열매를 맺는 그 밭의 소유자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름다운 땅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더 아름다운 것으로 축복하시고 택하여 주시고 지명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왜 구하라고 하느냐? 오늘 본문 세 번째로 보면 에덴과 같이 건축해 주시기를 원한다. 무너진 곳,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황폐한 곳을 다시 건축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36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그랬어요. 35절과 36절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의 동산과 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막들이 주민과 있다 하더니 너희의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하나님이 호흡을 하시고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니 그것이 건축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완전해졌더라라는 거예요. 36절의 말씀을 다시 말씀드리면 이 모든 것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어질 것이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민수기 23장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은 인생이 인생이 아니시나니 시건치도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도 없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말씀하신 바를 어찌 행치 아니하시겠는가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식언하지도 않고 후회하지도 않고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약속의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경제로 인해서 또 관계로 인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풀리지 않는 것 같아서 여러분 마음에 잡초가 우거져 있습니까? 영적인 잡초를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우고 자르고 청소하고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단이 뿌려놓았던 갈라지는 불신앙, 그리고 사단이 뿌려놨던 돌짝밭과 같고 길가와 같고 잡초가 우성했던 이 밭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치워서 에덴의 평화의 기쁨이 회복된 것처럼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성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에스겔서의 말씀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허락하신 땅을 에덴과 같이 할 때 조건을 주셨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방신을 섬기지 마라. 이방의 풍습을 따라하지 마라. 이방의 여인과 결혼하지 마라. 가나안을 축복을 기억하고 살아가라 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축복의 통로이다 라는 거예요. 자, 가나안 여정을 볼 때 가데스바네아 사건을 전후로 그들은 이렇게 원망하고 분열되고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의 부류로 갈라졌어요. 가나안을 향하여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라고 사모하는 사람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그의 앞길을 축복을 받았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그 길의 대로를 열었어요. 그런데 고난이 있다고 해서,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목마름이 있다고 해서, 배고픔이 있다고 해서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던 그 모든 사람들, 아우성을 쳤던 모든 사람들은 그 땅에 돌아가지 못하고 광야의 희생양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골로새서 3장 2절의 말씀에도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간다면 이 땅의 모든 풍파, 또 이 땅의 모든 어려움, 또 이 땅에서 우리를 압박하는 모든 문제는 해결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보면 왜 우리에게 간구하라, 여호와께 간구하라 했냐라고 한다면 거할 처소를 주시기 위함이다 그랬어요. 35절에 보니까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과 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했던 모든 성읍들이 주민과 함께 있다라고 했어요. 황폐한 땅에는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지옥과 같은 곳이고 생명의 연장이 없는 땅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모여 살 수 있도록, 이 땅에 생명을 연장시킬 수 있도록, 이 땅에 기쁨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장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일의 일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러 구하는 간구는 가르쳐 주셨지만 내일의 염려를 구하는 것은 가르쳐 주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시라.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보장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늘도 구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우리가 언제 말씀 안에서 자유롭게 모일 수 있는지 그 아무도 알 수 없는 이 땅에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구하라 라고 하고 있어요. 죄악에서 정결해지기 위해서, 황무한 땅이 회복되기 위해서, 에덴과 같이 건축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거할 처소가 안전해지기 위해서 구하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의 구함의 기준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구하고 말씀의 지혜를 통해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의 8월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끊임없는 기도 생활을 통해서 영적 거장이 되시고 영적인 장마의 큰 빗줄기를 맞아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믿음의 승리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예배가 멈춰있는 이 땅의 안타까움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온라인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통하여 방송을 공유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구하여 기도할 때마다 죄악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황무한 땅에 새로운 축복의 열매가 맺는 것처럼 회복하게 하시고 건축하게 하시며 거할 처소를 구할 수 있는 한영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실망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좌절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주님께 먼저 구할 수 있는 기도의 용사, 말씀의 용사, 찬양의 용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5장 찬양 드리시면서 봉헌하겠습니다. 1절, 4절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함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 다 같이 일어나셔서 파송의 찬송 드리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내 발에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자비와 긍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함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아름다운 향기의 기준이 우리에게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많은 죄를 사함을 받은 여자가 옥합을 깨트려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처럼 이 시간 코로나19로 인하여 위중한 이때에도 우리가 땀을 흘려 눈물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드리는 11조 예물을 주님 앞에 구별드린 가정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정성의 예물이 하나님 앞에 상달될 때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채워주시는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시험하라 하신 주의 말씀처럼 이 위기의 시대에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고 시험할 수 있는 30배, 60배, 100배의 놀라운 예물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손으로 행하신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한 달도 주께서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늘 강건케 하시고 이 고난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늘 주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영 주간보호센터를 세워 주옵소서. 추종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드려진 손길 손길마다 긍휼의 은혜로 복을 주셔서 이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부족하지 않게 하시며 저들의 손과 발의 아름다운 헌신과 충성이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제 이 교회를 통하여 함께하는 15군데의 선교지와 국내에 합력하는 교회들 위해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굳건하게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위로 충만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구하여 세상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기를 작정하고 서원하는 한영제일교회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